할렐루야. 오늘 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부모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가정은 하나님께 주신 복의 시작이며 곧 작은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모든 이가 그리스도인처럼 보이지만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교회 밖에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바로 그 교회 밖의 첫 무대가 바로 가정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의 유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디모데에게 말하기를 너에게 전해진 이 믿음이란 단지 개인적인 신앙이 아니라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서 대를 이어서 전수된 신앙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가정에서의 신앙교육과 영적 유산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내용입니다. 가정에서 상속, 증여, 유산은 부모이든 자녀이든 누구에게나 관심사입니다. 많은 부모들의 바람이 자녀에게 집 한 채라도 물려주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물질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 마음처럼 잘 되지 않습니다. 사교육비에 매달리고 우리는 하루하루도 살아가기에 아등바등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도 주셨고 믿음을 통해 물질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물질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물질의 유산, 또 믿음의 유산 모두가 다 중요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실제적인 이 물질의 유산에 더 관심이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의 유산에 더 관심이 있습니까? 많은 크리스찬까지도 우리 눈에 보이고 손에 느껴지는 실제적인 유산, 돈, 집, 바로 이것에 관심이 더 많이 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이왕이면 물질이나 믿음의 유산은 모두 다 부족함 없이 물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믿음의 유산만을 강조한 나머지 너무 가난하게 살아도 믿음의 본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자녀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것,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디모데는 초대교회를 이끌었던 훌륭한 목회자입니다. 그런데 그의 믿음은 과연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디모데의 믿음을 바울은 말하기를 거짓이 없는 믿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로부터 온 믿음의 유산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사회적으로 명예와 부를 가지고 있지만, 물론 이분들은 다 크리스찬 리더입니다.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면서 실패한 사람을 적지 않게 보았습니다. 아무리 물질을 많이 증여하고 상속하는데 요리조리 법망을 피하여 또 세금을 적게 내고 수많은 재산을 증여했다 할지라도 믿음의 유산이 없다면 그는 실패한 인생이나 다름이 없을 것입니다. 디모데를 보십시오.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는 그의 믿음은 어머니의 어머니, 외할머니로부터 어머니에게로 전수됩니다. 그리고 어머니로부터 믿음의 유산을 받게 되지요. 이렇게 믿음의 유산이 대를 이어 전해지는 것, 바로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도 그렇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에 따르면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헬라인입니다. 아버지가 헬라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좋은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통해서 어려서부터 신앙교육을 잘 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곧 어렸을 때부터 외할머니와 어머니는 성경 말씀을 통해 신앙교육을 잘 전수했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대한 믿음의 사람에게는 위대한 믿음의 멘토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믿음의 멘토는 부모로부터 가장 큰 영향력을 받는다는 사실이지요. 사무엘에게는 눈물로 기도했던 어머니 한나가 있었습니다. 성 어거스틴에게도 눈물로 기도했던 어머니가 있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를 위대한 믿음의 사랑으로 키우시기를 원하십니까? 믿음의 유산이란 자녀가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마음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유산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가, 사랑하는 자가 되도록 물려주는 것이죠. 자녀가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지니도록 물려주는 것, 이것이 곧 믿음의 유산인 것입니다. 나의 자녀의 믿음을 저울에 달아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된다면 내가 풍성한 믿음의 유산을 증여하고 있는가를 알 수 있지요. 우리의 자녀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가정의 진정한 주인이고 영적인 아버지로 인정하고 있습니까? 내 자녀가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우리는 결코 안심할 것이 아닙니다. 정말 참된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우리는 자녀와 대화를 통하여 수시로 점검하고 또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내 자녀에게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잘 되고 잘 살기를 원하지요. 자녀가 잘 되고 잘 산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두고 잘 살고 있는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 자녀가 별탈 없이 잘 산다는 의미는 믿음 생활을 잘 하고 또 본인도 믿음을 가지고 내 자녀가 그 후대에게, 즉 손자, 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주기까지 우리는 바로 그것까지 점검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가정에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최고의 방법, 그것은 다름 아닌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가정 예배만큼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좋은 방법이 없어요. 매일매일 예배를 드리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아니 일, 이주일에 한 번 예배를 드려도 괜찮습니다. 가정에서 온 세대가 예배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귀중한지 모릅니다. 요즘은요, 함께 각자의 생활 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이 함께 모이는 것, 한 가족 안에서도 함께 모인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가정예배, 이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일에는 가장 우선 순위를 두고 우리가 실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든 무엇이든 간절함이 있다면, 간절함만 있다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지난 설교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간절함이 없다면 우리의 발걸음은 잘 움직여지지 않아요. 내가 간절해야, 내가 이것을 하지 않으면 내 생명에 위협이 있을 것만큼 간절해야 내가 움직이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간절함이 없으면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기도를 말하고 외쳐도 간절함이 없으면 동기부여가 되지 않습니다. 간절함이 없으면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간절하게 하지 않아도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지난번에는 가정의 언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가정을 살리려는 간절함이 있다면 모든 것을 제쳐놓고 우리는 가장 우선순위를 가지고 이 말의 언어를 바꿀 것입니다. 자녀를 사랑해, 자녀를 향해서 사랑한다 라고 고백하기 시작하십시오. 남편을 향하여, 배우자를 향하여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격려하기를 시작하십시오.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자녀는 어떻습니까? 내 생명의 연장자입니다. 내 생명을 걸고 내 목숨을 걸고 간절함으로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행위, 우리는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데 가장 우선순위 바로 가정 예배인 줄 믿습니다. 저는 자녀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 보통은 제가 말씀을 짧게 전하지만 말씀을 전할 때 감동이 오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찬송하는 바로 그 순간, 그리고 성경 구절을 한 절 한 절 읽어나갈 때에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하는 마음이 듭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는 바로 그 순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의 믿음의 유산을 전수하는 가장 좋은 방법, 가정예배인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으로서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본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유산, 예배도 예배이지만 우리는 가정 가운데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실천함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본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하나하나를 통하여 보여주는 것만 자녀들에게 기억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내 자신이 행동했는지 바로 그 모습을 통하여 자녀로 그 행실을 그대로 보고 배우고 믿음의 유산으로 간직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 이왕이면 나보다 더 좋은 믿음을 가진 믿음의 자녀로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믿음의 본을 가장 누가 먼저 보여줘야 되지요? 바로 우리 부모 세대입니다. 바로 이 부모 세대가 그 믿음의 행동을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신앙을 가르친다고 해서 자녀를 앉혀놓고 성경책을 펴놓고 가르친다고 해서 요즘 누가 앉아서 배우는 그런 자녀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부모 세대부터 우리는 말씀대로 들은 대로 삶으로 보여주는 것, 바로 그 삶을 통해서 가르치는 것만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자녀 교육은 바로 신앙의 모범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 모범, 시간 관계상 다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아는 것들입니다. 예배의 모범을 보이십시오. 말씀 듣고 말씀 읽기의 모범을 보이십시오. 기도의 모범을 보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랑을 실천하세요. 섬김의 본을 보이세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바로 그러한 것의 모범을 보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신앙의 모범을 보이는 것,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믿음의 유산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삶으로 보여준 것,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습니다. 내가 걸어왔던 믿음의 길, 신앙의 길처럼 너희들도 이 길을 나처럼 쉬지 않고 계속 걸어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부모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살았던 것처럼 너희들도 이러한 삶을 살아라 라고 가르칠 수 있는 바로 우리 부모 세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이 말씀하였던 것처럼 우리 자녀에게도 우리는 똑같이 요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자녀에게 보여주었던 길, 나의, 나의 달려갈 길을 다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마쳤다라고 자녀들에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부모 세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